오늘은 원피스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터로 할 거냐? 꿀잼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 뭔가 좀 좋은 캐릭터는 오히려 쓰기 싫단 말이죠. 좀 약간 꿀잼이면서 약간 멋있는 그런 캐릭터를 쓰고 싶달까? 막 뭐 키자루 니카만 해가지고 올라가는 것도 재미없어. 일단은 이거 무료 뽑기부터 뽑고 시작할까요? 가볼까? 아, 아무것도 상자가 없어. 하지만 그래도 금깃발에 금 뽑아라야. 뭐라도 하나 주지 않을까요? 키드. 오케이? 키드 해볼까? 이거 해볼까요? <laughs> 아, 근데 저 키드는 에바잖아. 저 키드는 에바기 때문에 네, 이 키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키드. 이 로우 키드 또 재밌지. 이거 약간 진짜 장인 캐릭터 느낌이었거든요. 잘 쓰는 사람들은 진짜 개 잘 쓰는 그런 캐릭터였는데 이것도 꿀잼이지. 이 꿀잼 캐릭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뽑기에서 키드가 나왔기 때문에 키드나 해보자. 이 캐릭터 재밌거든. 브릴레가 있네 팀에. 저 브릴레도 버프 먹은 거 알죠? 쟤도 버프 먹었다 하더라고. 근데 뭐 버프할 게 없어가지고 저 캐릭터를 버프 하나 싶지만 저것도 약간 쿠마 느낌이거든요. 약간 라이브 할 때, 예전에 라이브 할 때 저걸로 좀 저격하는 애들이 있었어. 저거 은근히 또 잘 쓰면 짜증나요. 버프 어떻게 먹었나는 모르겠지만 뭐 좋아지지 않았을까? 아, 나 뭐하냐, 득점자인데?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릴레 얘기하느라 써주고. 오, 그래도 나름 이 로우키드가 잠깐 타임. 무적기가 두 개이기 때문에 자, 써볼게요. 오, 야, 잠깐 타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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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멋있어. 오케이. 행콕을 한번 상대해볼까요? 하나, 하나, 하나. 오! 아, 너무 오랜만에 로키를 써가지고. <laughs> 아니, 나 브릴레 얘기하다가, 아, 잠깐만, 브릴레 얘기하다가 너무 대충 해버렸네. 자, 이것도 평타 이런 식으로 가면 빠르거든요. 같은 팀이야. 자, 써주고. 야, 니카 너무 아픈데? 일단 무적기 쓰고. 야, 행콕 왜 이렇게 아파? 로저구나. 이 판 살짝 힘든데? 살짝 힘들긴 한데 이 친구도 그래도 정무시 뽑기가 있거든요. 아, 이거 뭐야? 타임. 오케이. 안돼, 살려줘. 야! 아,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이게. 잠깐만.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Oh my god.
근데 왜 이렇게 아프지? 상대 팀부구나. <laughs> 아니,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너무 오랜만에 쓰다 보니까 이게. 아, 몰라. 행콕 너 스타건만 좀 봐라. 야, 근데 잘 피한다 너. 행콕아 너 장인이다. 아니, 장인인데 행콕? 야, 행콕아 너 느낌 있다 진짜. 네, 이 판 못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못했고요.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이 판은 좀 집중해서 해봄 진짜로. 자, 이거 타고. 아, 근데 키자루는 로우를 한 번도 상대해본 적이 없어 진짜. 야, 이거 막아 막아 막아. 가만히 써주고. 오, 오, 야, 그렇구만. 오케이. 잠깐만. 로우키드를 안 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일단은 넘어가서, 잠깐만, 일단은 이 친구로 한번 잡아볼까요? 오케이. 자, 오케이, 이걸 쓰자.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게 피했고. 오케이, 잡았어요. 이런 식으로. 로저는 또 할만하지. 로저는 할만하지. 낭만 있다. 오케이, 깃발 하나 뽑아주고. 자, 천천히 깃발을 뽑으러 가야 되긴 하는데. 오케이, 여기 빈집털이 한번 해볼까? 빈집털이 한번 해볼까요? 근데 상대 이키자루라서 아씨, 오지 말걸. 키자루가 둘이어가지고. 가자. 상대 키자루 둘이긴 한데 우리 팀은 니카가 둘이야. 그럼 이겨야 되잖아. 자, 아, 이거 나 득점자라서 득점해야 되긴 한데 니카가 둘이어가지고 사실 니카들이 다 하는데? 자, 써주고. 야, 상대도 로키드가 있어. 어째서? 키자루 한번 잡아볼까요? 뭐야, 아카이누? 상대 로키드 한번 1대1로 이겨볼게 내가. 자, 니카가 짱인가? 그냥 이겼네. <laughs> 오, 내가 아무리 낭만을 좋아한다고는 하지만 이건 아니지 않나요? 야, 저 고양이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심지어 강적이야. 이길 수 있을까? 야, 우리 팀 진짜 낭만이다. 조로, 상디, 로우, 고양이. 저 친구 이름도 뭔지 모르겠어. 고양이는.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나? 내가 일단 유일한 득점자라서 뽑긴 해야 되는데. 잠깐 타임. 일단, 야, 이게 어떻게 안 피해지지? 자, 일단. 야, 방어막 빼기도 벅찰 것 같은데, 가프는? 잠깐만, 여기서 좀 먼 거리에서 쏠까? 고양이가 깃발을 뽑긴 뽑았어. 자, 원거리에서.
아우, 야, 잠깐만. 뭐에 맞은 거야? 잠깐만. 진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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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세버림. 매우 빡세버려. 상대 이키자루야. 진짜 반칙임. 키자루. 야, 잠깐 타임. 아니, 벌써? 아니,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저거 평타 한 대 치는 게 너무 빡이야. 평타 한 대를 쳐야 되는 게. 일단은 여기를 좀 약간 좀 노려볼까요? 키자루가 빔 날리나? 잘 보고 있어야 돼, 키자루. 야, 벌써 0대5야. 아, 일단은 빈집털이 하자. 빈집털이 하는 수밖에 없어. 키자루 한 명 있는 키자루 잘 보면서 빈집털이 해야 돼요. 내가 다 뽑겠다는 마인드. 그냥 빈집만 계속 털겠다는 마인드. 이거 그냥 도망가야 되는데? 완벽하게 피했고. 야, 뭐야, 상대도 로우키드가 막 나오네? 자, 여기서 아, 이거 참. 뭐야? 왜 나만 맞아? 잠깐만. 키드 대 야, 잠깐만. 같은 캐릭터 미러전이야. 하나. 이런 식으로? 야, 완벽하게 피했지, 이건. 야, 잠깐만. 뭔가 내가 되게 많이 한 거 같은데 왜 내가 진 거 같지? 야야야. 아우, 야, 잠깐만. 나도 많이 맞췄는데 왜 피가 안 달아? 잠깐만, 여기서 하나? 난 팀부야. 오케이. 내가 너는 이기고만 나 진짜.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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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나이스. 야야야, 이거 써. 와, 잠깐만. 이거 참. 야, 이거 참, 이거 참, 이거 참. 아, 로저 왔다. 신성한 1대1 싸움에서. 하나. 아, 잠깐만, 타임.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야! 피했고? 아오, 진짜 빡세네 이거. 야야야, 잠깐만. 키자루까지 오는 거 반칙이지. 오케이. 야야야. 야, 진짜 타임. 안돼! 안돼! 아, 키자루 빔은 반칙이잖아. 근데 이대로 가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저기서 많이 버텨가지고 이긴 것 같은데? 야, 나는 그래도 잘 버텼다. 나이스!
됐어. 게임은 이겼잖아. 저기서 어그로 많이 끌었잖아. 아, 재밌었다. 재밌었어. 아니, 이분은 계속 만나네? 이분도 로키드 쓰시는데? 마지막 판 가보겠습니다. 저분은 어째서 로키드를 쓰는 걸까? 저는 이제 뽑기에서 키드가 나와서 쓰는 거라 치더라도 낭만이 있으신 분인가? WS tier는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아, 뭐야 이것도. 아, 잠깐만 타임. 오케이. 오, 잘 피했는데? 일단 바꿔. 쓰고. 오, 야, 잠깐만 타임. 야, 그거 맞았으면 나 좀 위험했다이? 너랑 지금 이러고 있을 테가 없어. 난 가야 돼. 아, 그만 따라와 제발 조로야. 그렇지. 코비야 좋았다. 그거 막아봐라 니가. 막아봐라 막아봐라. 아, 끝까지 따라오네 얘. 야, 이게 안 뽑혀? 야, 조로 대 조로 니가 좀 정리해봐. 야, 잠깐만 타임. 자, 피했고. 오케이. 일단 뽑아, 일단 뽑아. 오케이. 아, 조로야 왜 이렇게 끈질기냐 너. 아, 이거 무적 아니야? 왜? 뭐야? 아니 무적기 아니야? 아, 조로 끈질기네. 조로도 죽었네 근데. 야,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자. 충분히 이길만해. 전판이 더 어려워. 키자루가 없기 때문에. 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우, 야, 잠깐만 스타건 쓰지마 이 자식아. 아우 씨, 무서운 놈. 아, 잠깐만 타임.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에 맞았지? 야, 마지막 로키드 가보자. 이제 안 죽고 여기서 계속 해야 돼. 오케이, 맞췄고. 이거 막으러 오나 아니면 뽑으러 가나? 그냥 가버리네. 자, 일단 그럼 여기 뽑아주고. 자, 저거 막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맞나? 거인이니까 맞지 않을까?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자, 너 뽑아주고. 로저 쩔로 가는데, 아, 우리 서로 뽑자 그냥. 서로 뽑자고. 오케이, 뽑았고. 오케이. 잠깐만, 얘한테서 지킬 수 있을까? 아우, 야, 잠깐만 잠깐만. 샹크스야 한번 지켜봐. 안돼! 아, 근데 이거 뽑아도 지는 거 아니냐? 잡긴 했는데, 잡긴 했는데, 다 잡긴 했는데, 나이스! 오케이, 캐리했습니다. 마지막 다 잡았죠? 캐리. 지렸다. 개재밌네 그냥. <laughs> 나이스.